네, 안녕하세요. 스타만들기입니다. 오늘은 여성스럽고 깔끔하고 또 우아한 그런 쾌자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. 요 의상은 망사로 요런 반짝이 소재가 있어서 준비를 했고요. 안지는 망사 화이트로 넣었습니다. 어, 색상은 약간 하늘빛 나는 컬러인데 안에 흰색 망사를 넣어서 깨끗하게 준비했습니다. 요 망사는 굉장히 많이 비치는 그런 망사인데요. 소매는 스판으로 이렇게 했고 이만큼 많이 비칩니다. 어, 샬랄라하고 섹시하게 보이도록 준비를 했고요. 저 눈물고름으로 이렇게 그라데이션으로 한번 넣어드렸습니다. 그라데이션 길게 잘라서 어, 요 한쪽은 이 흰색 쪽은 이쪽으로 보내고 또 핑크와 어, 산호 컬러는 이쪽으로 보내서 멋스럽게 준비했습니다. 가닥은 네 가닥으로 준비해 드렸고요. 허리벨트는 이렇게 고무로 해서 어, 나비 하나 붙여서 간편하게 했고요. 어, 또 뒤에 리본은 이게 안에 그 여민끈으로 준비를 해서 어, 리본이 자체적으로 또 나올 수 있습니다. 어, 시폰 원단을 이렇게 넓게 잘라서 어, 이렇게 단지 장단지보다 살짝 길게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. 깃은 또 이렇게 어, 요런, 요런 또 깃으로 이 컬러를 맞췄습니다. 어, 또 요 위에 또 랩치마 한번 얹어서 한번 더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